그렇지. 과연
여기?
모르지. 화이팅.
이천 원인데?
이거 그냥 끌다 가면 나온다, 그지? 못 뽑아도 돼.
그치?
저기요.
아, 미쳤나.
아, 아까운데.
진짜 아까운데?
이건 그냥 좀 더. 아, 됐다, 됐다. 아, 예. 예. 귀엽다. 나쁘지 않다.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 다쳐.
아!
어, 뭔 느낌이 아닌 것 같은데?
뭔 느낌이 아닌데?
어, 오, 오, 바꿨다, 그래도.
야, 안쪽으로 좀 왔어.
어, 안쪽으로 왔어.
지금 근데 좋거든? 아닌가?
화이팅! 오, 팔 꼈다, 팔 꼈다. 오!
아, 이천 원?
아,
이천 원이면 더 써야 될 것 같은데.
머리만 넘으면 끝나는데, 그지?
응.
잘 들어갔다, 잘 들어갔다, 팔 들어갔다, 팔 들어갔다. 팔 들어갔다.
따잉!
진짜 할 수 있어. 살짝 대각으로? 좀, 좀 더.
여기?
왼쪽으로?
여기?
좀 더?
여기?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 미쳤다. 그럴 줄 알았지. <laughs> 너무 귀엽다. 가자. 머나먼 세계로.
여기 가면 되겠지?
아하.
미친 거 아니야?
어디 튄 거지? 제대로 걸렸어. 헐. 뭐야 이게? 와, 일 대 일.
찍었어?
어, 찍었어, 찍었어. 와. 어떻게 거기 쏙 뺐지? 계획대로 되고 있어. 계획. 헐. 어, 이거 해보려고? 파이팅!
아, 각이.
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는데?
아, 힘이 너무 없는데?
어, 뭐야. 힘 빼놨나?
하나만 더 있어.
아리?
아, 네. 집게가.
어. 잘 들었다. 이거 진짜 잘 들었다.
나오겠다.
그지, 그지. 이거 약간 집게가 저쪽으로 떨어지면서 해도 나쁘지 않고 끌땅해도 나쁘지 않아. 머리가 무거워서. 그지, 그지. 나쁘지 않아요.
아, 집게 방향이 마음에 안 드는데?
방향만 맞으면은 헉, 잘 들어갔다. 한 번만 데리고 오면 어, 아, 뒤로 던졌어. 내가 봤어.
맞지?
어.
아, 근데 평평하게 눕혀서 아까보단 잘 될 것 같긴 해.
그렇게. 끌, 땅, 오! 커피.
내 머리가 왜 비대칭이야?
왕, 귀엽당. 안 돼.
됐다.
맞다. 손발로? 머리를 좀 끌어와 볼까? 어떤 거 저거? 쟤를 차라리 끌당 끌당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응.
약간 이런 느낌으로.
맞아. 기다리.
좀만 들어주면은? 아, 지옥이다. 머리를 저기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.
그러게. 끌었다. 됐다.
아, 됐다. 나오겠다, 이제.
어. 삼천 원에 혼발롬?
머리가 무겁기 때문에.
이거 많이 본 멘트인데? 삼천 원에 혼발롬?
<laughs> 손발로 삼천 원이면 딱이지.
됐다. 야호!
와, 머리 진짜 짱 무거워.
키웨다가리.
얘 어려울 것 같지 않아?
호미씨 머리가 이쪽에 있는
한번 해봐.
끌당이 되려나 근데?
얘를 한번 이쪽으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끌땅끌땅 해야 될 것 같아. 그죠?
들어가는데?
일단 일로 한번 빼야 돼, 그럼?
응.
오케이.
뺀 건가요?
어, 뺐죠, 이 정도면.
아하. 와리가리로 겨드랑이 끼면 나올 것 같지 않아?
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와리가리가.
와. 지대로다.
잘 들어간대, 그지?
어, 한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.
한번 빼야 되는데, 그지?
어. 그냥 얇게 한번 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와, 잘 나왔다.
잘 들어갔다.
됐다.
아, 이제 끝났다.
한 번만 더 하면 나오겠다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더 밑으로 했어야 돼.
뭐지?
아까보다 조금 내려와가지고 잘 모르겠어. 잘 잡았다. 됐다. 잘했어.
고비. 나 와리를 해야 되나 봐. 그지? 끌땅으로 일단 가져오고.
응.
어, 잘 들어갔다.
진짜 잘 들어갔다. 와, 한 번에?
나, 나오겠다.
나오겠다, 요번에.
끌땅? 아니면
그냥 끌당겨도 나올 것 같아.
근데 머리가 무거워서 이게 그때가 뒤로 돌아가지만 않으면.
아니, 마리가리로 머리를 끌어오는? 됐다.
잘 들어갔다.
나왔다.
아, 얘는 할만했어, 근데. 오, 짱구야.
<laughs> 안 되겠다.
아, 베이비.
이거 편 하나 만들어야겠다.
응. 오늘 짱구, 짱구 특집이다.
지금 이 기세 가자.
한번 끌자.
어, 한번 끌어야 돼. 와, 지대로다.
잘 들어갔다, 이제? 아,
아이고, 반대로 던져버리네.
이 정도? 아, 끌어볼게.
응.
끌.
됐다. 머리 끌당.
이 정도?
어.
들어.
나 알았다. 얘 좀 반대로 던지는 경향이 있어.
맞아.
그치?
맞아.
됐다. 됐다.
아, 됐다. 이제 누르면 된다. 오늘 짱구 다 모았다.
그냥 얌전히 끌당.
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에서. 한쪽 팔 들어갔죠?
됐다.
아래, 아래 해볼게, 그냥.
와, 진짜 잘 넣었다. 미쳤다.
안 나올 수가 없지. 와리가리 했어야 됐네. 와리가리를 했어야 됐어. 됐어. 여기까지 하자.